벤츠 2월 할인율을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베스트셀러 E클래스를 포함해서 4기통, 6기통 가솔린, 디젤 엔진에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채택하고 있는 모델은 전체 출고 정지입니다. 현장에 계신 딜러분들에 의하면 2월에는 출고 재개된다고 하는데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2월에 출고 정지가 풀리면 할인이 의미 있는 거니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번 할인율은 가볍게 보세요. A클래스부터 보면 어떤 모델을 선택하셔도 금융 할인율은 4% 고정이고요. 현금 할인율은 AMG A35 4MATIC 세단, AMG A45 4MATIC 플러스 해치를 제외하고 2.5%입니다. 1월과 비교하면 현금 할인율은 비슷하고 금융 할인율은 적게는 1.3%, 많게는 2.6% 늘어났어요. CLA 할인 보면 CLA 250 4MATIC 모델은 1월 대비 할인율이 늘어났어요. 현금 금융 할인율 모두 2.5%, 139만원 할인입니다. 반면에 AMG CLA 45S 4MATIC 플러스는 줄었는데요. 1월에 현금 금융 할인 모두 1.4%였는데 0.8% 감소했어요. 다음은 C클래스 볼게요. 현재 판매 중인 모델은 두 가지입니다. 금액으로 생각하시면 어떤 걸 사시더라도 50만원 할인이에요. 그래도 1월엔 C200 쿠페가 126만원 할인, C200 카브리올레는 139만원 할인이었는데 벤츠치고는 많이 줄었습니다. 다음은 수입차 세단 대장 E클래스 보겠습니다. 금융 할인율을 기준으로 가장 높은 건 E220D 4MATIC AMG 라인입니다. 디젤이라서 약간 껄끄럽긴 합니다만 구매하실 분들은 다 구매하니까 넘어가고요. 인기 많은 E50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도 현금 할인율 3%, 금융 할인율 3.3%로 E클래스 안에서는 그나마 높은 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E300e 4MATIC 익스클루시브도 현금 할인율 2.9%, 금융 할인율 3.1% 생각하시면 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12월 현금 할인율이 4.6%, 금융 할인율이 5.3%였는데 1월에 이어서 2월에도 줄었습니다. 자, 나머지 말씀드린 모델들은 1월과 비교해서 큰 변화는 없어요. 여기서 E클래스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내가 물어봤는데 저거 아니라더라. 넌 도대체 뭔 소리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할인을 아무 딜러사 전시장이나 가셔서 유튜브에서 이 정도라는데 이거 해주세요 하시면 안 됩니다. 안 해줘요. 각 딜러사마다 공식 할인도 모두 다 다르고 영업하시는 분들마다도 다르기 때문에 맞춰 드릴 수가 없을 거예요. 가능한 분들도 있겠지만 안 될 확률이 더 높아요. 저도 겟차를 통해서 자료를 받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영상을 만들기 때문에 겟차를 통해서 견적 신청하시는 게 가장 가까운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겟차를 통해서 진행했는데도 이 할인가가 터무니없이 차이가 난다. 댓글로 겟차 닉네임과 상황 말씀 주세요. 겟차 측에 전달해서 최대한 맞춰볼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저도 2년째 겟차와 제휴를 맺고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대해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다음 CLS. CLS도 1월과 비교해서 할인율 많이 줄었습니다. 최대 2.1% 할인이었는데 2월에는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고 어떤 구매 방법으로 하셔도 100만원 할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S클래스. S클래스는 할인을 안 보는 게 좋다고 매달 말씀드리죠. 대기도 워낙 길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차를 받는 게 먼저입니다. 굳이 딜러사에서 할인을 할 필요가 있나?
싶은 모델이긴 하나 12월에는 2.1%에서 2.3%까지 해줬었는데 2022년 들어서는 2% 고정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AMG GT. 많이 구매하시는 차량은 아니니까 간략하게 보면 할인율 가장 높은 건 63S 4MATIC 플러스 4도어 쿠페고 43 4MATIC 플러스 4도어 쿠페도 그나마 할인 괜찮네요. 12월에는 63S 4MATIC 플러스 4도어 쿠페가 현금 금융 할인율 모두 6.8%였었는데 해가 바뀌면서 낮아진 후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바로 SUV 볼게요. 벤츠 GLA입니다. 두 개 모델 중 할인율 그나마 좋은 GLA 250 4MATIC, 현금 할인율은 2.5%, 150만원 할인, 금융 할인율은 4%, 240만원 할인입니다. 1월 대비 현금은 1%, 금융은 1.5% 증가했어요. AMG GLA 45 4MATIC 플러스는 현금 금융 모두 1.3%예요. 지난달 대비 0.1% 감소했습니다. 다음 GLB, GLB도 GLB 200D, GLB 250 4MATIC은 현금 할인율 2%, 금융 할인율 4%로 지난달 대비 현금은 0.5%, 금융은 1.5% 늘어났어요. 많이 보시는 등급이니만큼 좋은 소식이네요. 기타 GLB 250 4MATIC 7인승 모델과 AMG GLB 35 4MATIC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큰 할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난달보다 높아졌다는 점이 좋은 거죠. 실제로 이번 달에 출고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음 인기 많은 벤츠 SUV GLC입니다. 할인율 그나마 괜찮은 건 GLC 220D 4MATIC과 220D 4MATIC 쿠페입니다. 현금 금융 할인율 모두 2.5%, 금액으로 말씀드리면 각각 174만원, 187만원 할인입니다. 전체적으로 1월 대비 많이 줄었습니다. 가장 많이 줄어든 모델은 AMG GLC 43 4MATIC, 1월에 10.3% 할인이었는데 9.3% 감소했어요. 2월에. 다음 GLE입니다. GLE 역시 인기도 많고 대기도 긴 모델입니다. GLE는 1월보다 할인이 줄어든 모델이 있고 똑같은 모델도 있어요. GLE 450 4MATIC, GLE 400D 4MATIC 쿠페, AMG GLE 53 4MATIC 플러스 이 세 개 모델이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2.5%로 괜찮은 편입니다. 1월과는 같은 수치예요. 다음 GLS입니다. GLS도 GLS 400D 4MATIC이 현금 금융 할인율 2%로 동일하고요. 580과 마이바흐는 100만원 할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G바겐, AMG G63, AMG G63 에디션은 현금 금융 할인율 2.5%입니다. 지난달에는 G400D만 현금 금융 할인 2.2%였는데 많이 줄었어요. 다음은 벤츠 전기차 EQA, EQC, EQS 한 번에 모았습니다. 할인율 가장 좋은 건 EQC 400 4MATIC, 현금 금융 할인율 7.3%로 가장 높아요. 1월 대비해서 4.2% 늘어난 수치예요. 나머지 모델들은 구매하실 생각 있으시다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2년 2월 판매 중인 벤츠 세단과 SUV 할인 모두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말씀드린 할인은 재구매라든지 trade-in을 제외한 할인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관심 있으신 차종 견적을 좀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겟차에서 견적 알아보시고요. 가장 합리적인 조건을 제시한 딜러와 여러분이 매칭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견적을 비교하시는 수고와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그리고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하시면 7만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 10종을 겟차에서 따로 지급하고 있으니까 이 혜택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벤츠뿐만 아니라 BMW, 아우디 할인 영상도 있으니까 관심 있으시다면 한 번씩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기타 브랜드 할인은 제 티스토리 블로그에 글로 작성해뒀으니까 확인하시면 돼요.
이 링크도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항상 이렇게 매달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할인 정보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구독을 꼭 해보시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블라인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